롱바디 맞지? 오늘도 KCM롱바디 18년 10월 오토 등급 모던 슈퍼캡에 공구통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, 이렇게 모던 등급에서는 그리고 틸팅 핸들 리모컨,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내리 차량 특 A급 키로수 궁금하시죠? 키로수가 궁금하면 500원. 네, 키로수가 39만 킬로입니다. <laughs> 18년 10월 롱바디 영업용 이력이 있어요. 상당히 많이 돈 많이 벌었습니다. 이 차도. 차주 사진과 함께 영상 촬영 중입니다. 사고 없습니다. 차량들 중에 보시면 이렇게 대가리에 하이바 쓴 거, 여기 하이바 쓰고 발판이 있으면 영업용 이력이 있다 보시면 되죠.